안녕하세요. Sand one two three입니다. 저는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데 기쁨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배움을 공유하는 것이 방식으로 세상을 탐색하고 그 과정에서 겪는 다양한 일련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풍선을 떠나보내고 다음을 이어가기 전 이동할 안탈리아 버스를 보니 또 밤새 달려야 해서 호스트에게 체크아웃 후 백을 좀 놔두고 싶다고 했더니 오케이 하고선 왜 버스를 타고 가냐고 물었고 다른 교통편을 모른다고 했더니 터키 자국 비행편을 체크해보고 내 이름으로 예약을 해달라고 했다. 네이버나 다른 예약 사이트는 비용이 버스의 열 배가 넘어서 그랬다. 비행편은 두 시간이 채 안 됐고 공항까지 픽업 서비스도 만 오천 원 정도이고 집으로 픽업까지 해준다고 했다. 오케이 했더니 이번엔 마음 바꾸는 거 아니지? 농담 반으로 물었다. 참 실없는 놈 되는 것도 한순간이다. 폴란드 여자 게스트는 어제 도착 후 늦게서야 집을 나섰고 나가자마자 호스트는 계란 오믈렛을 만들었다. 눈치 보아하니 배는 고팠어도 밉상짓하는 그녀랑은 겸상 자체를 피하는 것처럼 보였다. 우리 두 남자는 히치하이킹에 대해 저거 돌았는 거 아니야? 식으로 뒷담화를 까댔다. 새벽부터 돌아다닌 뒤라 피곤하고 배도 고팠다. 어제 저녁 먹은 곳을 찾아가 똑같은 메뉴를 주문했는데 그런 메뉴는 없다고 해서 황당해 따지듯이 어제 먹은 메뉴가 없다는 게 말이 되냐고 해도 되풀이되는 말에 쏘리라고 일어났다. 좀 우습게도 좋은 하루 되라는 인사를 놓치진 않더라. 동네 슈퍼 같은 곳과 연결된 식당에서 베지테리언 피자와 탄산음료를 시켰는데 무얼 선택할지 몰라 하니 네 가지 종류의 음료를 슈퍼에서 가져와 보여줬다. 슈퍼에서 사면 십 리라 정도인 걸 몇 발자국 옮겨 배 이상을 받는 건 우리나라에서 술집서 막걸리 떨어진 걸 바로 옆 편의점에서 가져와 파는 거와 다르지 않았지만 한 장소에서 벌어지니 또 다른 느낌이었다. 베지테리안 피자라 그런지 샐러드와 피클은 기본으로 제공을 해줬고 비건이 아닌 메뉴라 치즈는 듬뿍 얹어져 있었어. 맛도 양도 만족스러워. 나중에 다시 꼭 오겠다 하고 하니 주방장을 불러서까지 그 말을 전했고 서로 흡족해하며 기분 좋게 헤어졌다. 내일 날씨가 흐리고 비도 올 수 있어 무리해서 돌 생각이었는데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지만 움직임을 줄일 생각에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 연인들의 계곡을 찾아갔는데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곳으로 갔고 주차비도 있는 곳이어 당연히 입장료가 있을 줄 알았는데 매표소가 없었다. 어제 다닌 곳보다 지형이 더 흥미로웠는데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 어젠 인류의 흔적과 기독교 박해를 피해온 크리스찬의 역사가 깃든 곳이라 합리적 추정이 가능했다. 주위 전체를 둘러보니 문득 기시감이 드는 게 똑같지는 않지만 그랜드 캐년, 브라이스 캐년, 자이언 캐년의 모습을 작게 만들어 놓은 듯했다. 바다의 융기로 생성된 지형인 것은 같으니 그럴 수밖에. 특별히 오르막 한 번 없이 해안가에서 이곳까지 와서 해발이 천 미터 이상인 걸 몰랐지만 건조함과 쾌적하지만 서늘한 기온이 아마 그럴 거라 생각했고 짐작은 틀리지 않았다. 저 멀리에 눈 덮인 산이 후지산의 모습처럼 보였다. 나중에 호스트에게 이름을 물어들었지만 붕어보다 빨리 잊혀졌다. 호스트가 볼케이노란 말을 몰라 몇 번의 마임을 했고 내가 볼케이노하고 맞췄다. 가족오락관 쇼도 아니고 지리산 종주를 해도 괜찮던 발가락에 물집이 생겨 귀가를 서두르는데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지키는 사자만한 개 두 마리가 갑자기 뛰어오며 사납게 짖었고 이빨을 드러내고 침까지 흘리며 내게 달려왔다. 한 뼘 안 되는 거리에서 물까 말까 잠시 망설일 때 어차피 뛰어야 벼룩이고 덩치는 물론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라 체념에 가깝게 힘을 빼고 눈을 돌리지 않은 채 천천히 뒷걸음쳤다. 갑자기 짖기를 멈추고 나무에다 영역 표시를 하곤 둘이 한번 봐줄까 의논하듯이 움직일 때 눈을 회피하진 않고 몸통도 돌리지 않은 채 발만 돌려 뒷걸음을 오십 미터 이상 한 후에야 등을 돌려 빠져나올 수 있었다. 주변에 아무도 없는 상태라 비상용 호루라기도 무용지물이었기 때문에 정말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 아침에도 그렇고 풀려져 다니는 개를 다신 다정스럽게 못 볼 것 같다. 여자도 개도 내 스타일은 아닌 걸로. 터키에서 폭발물보다 위험한 순간이었다. 절대 과장이 아닌 리얼 백 퍼센트 살떨리는 순간이었다. 먼발치에서라도 두 마리를 찍었는데 초점 맞출 정신이 없어 사진에 안 나왔다. 그래도 쉬하진 않았는데 나름 이럴 땐 강심장이구나 생각했고 어디서 들은 대처 방식이 운 좋게 잘 들어맞아 기뻤다. 백년 감수한 순간이었다. 식겁을 한 후 집에 돌아와 샤워 후 손톱깎이로 물집을 터뜨렸다. 내일 먼 걸음은 글렀다는 생각이 들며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 강행군이 되고 있다. 그러니 개들한테까지 시달리지. 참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있나? 카파도키아는 일정을 길게 만들려면 얼마든지 길게 만들 수 있는 곳인 듯하다. 꼭 봐야 한다는 지하도시가 팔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렌트를 고려하다가 다음에 풍선 투어라 같이 하자 생각하고 포기했다. 지금까지도 적지 않은 감동 쓰나미로 쓸려갈 듯해서 완급 조절 차원에서 일찍 들어왔는데 어제보다 추운 날씨에 경량 패딩을 입고도 방 안에 있는 게 서늘했다. 소파에 누워 졸고 나니 더욱 더했다. 시간은 저녁으로 가는데 갑자기 호스트가 자기 이발하러 가는데 같이 갈 거냐고 묻길래 어린애들 엄마 따라 시장 가듯이 낼름 따랐다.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근접 도시로 레이싱하며 달렸고 차창밖 풍경 중 특별한 것은 안내까지 해줬다. 낙타를 닮은 바위 모습, 손바닥 모양 등등. 날듯이 미용실에 도착 후 배가 고프다고 밥을 먹잔다. 내가 바라던 바가 이루어지는 시간이다. 현지인이 먹는 현지식을 현지인과 대화를 나누며 강낭콩만한 물만두 모양의 수제비를 요거트에 담근 식인데 환상적인 않지만 분위기는 좋아서 그걸로 만족했다. 식사가 끝나고 터키식 차를 마실 때 한국의 문화는 연장자가 계산을 하는 것이라고 슬쩍 깔았더니 터키 문화는 먼저 가자는 사람이 계산하는 거라고 했고 생각은 자기가 더 올드하다고 했다. 지갑을 챙기지 못하고 왔는데 다행히 가방은 챙겨서 현금으로 지불 가능했다. 이발소에 갔더니 동네 친구들이 다 모여 수다를 흥겹게 나누는데 새로운 화제거리가 나타나니 자리를 양보하면서 대화의 중심으로 자연스럽게 빠져들게 했다. 호스트는 이발을 하고 난 그 친구들과 한 시간 넘게 떠들고 있었다. 흥이 넘치는 리셉션 업무를 보는 친구 덕에 좀 막히면 예를 들면을 남발하며 주거문화, 국가 간 자동차 가격 차이, 출산 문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예술였지만 다양하고 즐겁게 대화를 나눴다. 돌아오는 길에 호스트에게 고백을 했다. 또 내게 좋은 기억을 선사했구나. 난 카파도키아보다 네가 더 좋다. 오는 길에 맥주를 산다며 어제 일부러 대접 차원에서 좀 더 비싸게 샀던 하이네켄을 원하냐며 물어왔다. 너 그린을 원해? 가격이 세 배 가까이 비싼 걸. 슬쩍 봤었기에 노 너가 먹는 거라고 했다. 차에서 기다리라고 하고 호스트 혼자 다녀왔다. 괴레메의 밤은 백열전구로 장식된 조명으로 아늑하며 휴양지의 낭만이 그대로 보였다. 내가 도착할 때의 새벽 을씨년스런 풍경과는 너무나 달랐고 여유도 가득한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은 물집난 내 발과 달랐다. 그곳엔 중국 식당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무지 비싼 곳이라 한다. 내가 덧붙여 내가 중국에서 중국 음식 먹어봐서 하는데 나랑은 잘 안 맞고 터키 음식은 잘 맞는다고 했더니 자기도 중국 음식은 별로라고 했다. 환상의 궁합이었다. 어제와 달리 날이 차다고 화목난로에 불을 지펴 달랬더니 라면 사 인분 정도 끓일 수 있는 냄비만한 가스통에 연결된 토치로 금방 불을 일으켰다. 사온 맥주 마시는데 밉상이 들어왔고 기분이 좋은지 내가 포기한 지하도시 포함 다섯 군데를 히치하이킹으로 다녀왔다고 떠들어댔다. 덕분에 아이스 브레이킹 할 일은 없었다. 새벽 나갈 일정 때문에 눈치껏 일어나 방으로 들어오니 방 안의 온기가 사우나를 방불케 한다. 개새끼들한테 놀란 가슴이 노골노골하게 잘 풀려질 것 같다. 아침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창밖을 보니 집 앞으로 풍선이 지나가고 있었다. 어젠 힘들게 벌판을 뒤지고 다녔는데 방 안에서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었다니. 물론 어제 장소가 더 좋았다고 생각한다. 아니, 어제는 어제대로 좋고 오늘은 오늘대로 좋다고 생각하자. 분명 어제와 조금은 다른 듯한 이동이었다. 풍선이 내리는 곳이 지도상에도 표시는 돼 있는데 너무 넓게 있어 콕 집어 어디다 말하긴 힘들다. 그래도 확실한 건 어제 개들한테 물려 죽을 뻔한 곳, 이건 확실하다. 나도 개가 되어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듯이 지나가는 풍선을 쳐다보았다. 어제 일기예보를 한국 걸 본 게 아닌데 어제가 백이면 오늘은 팔십일 거야. 두 번째 보는 풍경이라 그런지 풍선 못한 게 어제만큼 아쉬움이 크진 않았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지요. 풍선의 조정이 그리 쉽지 않은지 도착 시 여러 명이 풍선에 달린 줄을 잡아 랜딩을 도와주는데 풍선의 이동 따라 토네이도 추적하는 듯 차를 몰고 쫓아가는 경우도 있다. 눈앞에 랜딩되는 것을 목격했는데 불시착까지는 아닌데 여자들의 비명소리가 가득했다. 비록 고가의 투어지만 여러 명 인원의 수고를 생각하면 그만한 비용을 치러야 할 이유가 있는 것 같다. 중지가 모인 가격은 은 대체로 정확하다. 사전에 여행 정보는 하나도 챙기지 않았다. 그래도 지갑과 휴대폰은 고리를 걸어 몸에서 떨어지진 않게 만들어 가져왔다. 그나마 바지 안에 벨트 세간한 걸로 폼을 유지했다. 발에 물집이 심하진 않아 웬만큼 걸을 수 있어서 살살 나섰다. 차력사들이 조심조심 계란 한 판에 발 옮기든 발바닥 면적 전체에 하중을 나누어 걸으니 큰 지장이 없었다. 이스탄불에서 버스로 처음 도착한 괴레메로 돌아와 보니 익숙해진 탓인지 주위가 눈에 들어왔다. 천지의 동굴 호텔들이 보였다. 여행 시즌이 시작 단계여서 손님보다 손님을 맞을 직원들이 더 많았다. 보이는 호텔마다 매력이 있었고 새롭게 단장하는 곳도 많았다. 제일 번잡할 땐 어떨지 궁금하다. 먹거리들도 쳇바퀴 돌 듯해서 딱히 새로울 것이 없었다. 우리나라 음식처럼 각양각색의 재료와 다양한 조리법으로 요리된 게 아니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해물탕, 오징어볶음, 감자탕, 회덮밥, 제육볶음 등등 우리도 돌려막기 식으로 먹지만 내가 좋은 곳을 못 가서 그런지 이곳 음식들끼리의 차이는 된장과 청국장 차이 정도로 보였다. 매 끼니가 비슷해서 곤혹을 치르고 여행지에서의 가성비 제로인 음식을 대하다 보니 패스트푸드로 때우는 게 다반사였다. 대충 먹고 배만 채워도 생존 본능 탓인지 시장기는 매번 카드 결제일같이 찾아왔다. 뭘 물어볼 때 식당 주인에게 물어보면 마음이 한결 떳떳하고 주인도 약간의 부채의식으로 도움되는 답을 준다. 발도 시원찮고 해서 오늘 갈 곳에 택시비가 얼마나 되는지 물었더니 버스편을 알려줘서 바로 앞 버스 정류장에서 출발 시간을 체크해보니 한 시간마다 있는데 십오 분 안에 출발한다고 했다. 허구한 날 시간이 많아도 기다리는 시간은 어디서나 늘 즐겁지 않았는데 얼마 안 있어 출발을 하게 되니 뭔가 효율적인 것 같아 좋았다. 걷기와 달리 버스로 오니 목적지를 지날 뻔했다. 오늘의 목적지는 이곳에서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 성채인데 욕심대로 다 둘러볼 수는 없으니 조망으로 훑어서라도 보자는 생각이 들었다. 평소 산정상에서 보는 내려보는 광경은 새로울 게 없어 무슨 전망대를 돈 주고 가는 편은 아니지만 택시 아닌 버스로 왔으니 한번 보자는 생각이 들었다. 표를 사러 매표소로 가기 전 한 사람이 밴딩머신에서 뭐가 잘 안 되는지 갸웃거리며 시도를 하는데 영이 표시된 유로 모양의 지폐를 뽑고 있었다. 뒤에서 난 시행착오 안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찬찬히 보고 그대로 따라했고 바로 발권이 되어 매표소를 지나는데 이건 표가 아니라고 해서 내 앞에 있던 사람에게 물으니 유로 발행 기념지폐라고 했다. 십 리라도 안 되는 기념품도 사고 싶어도 짐이라고 안 샀는데 구십 리라나 되는 기념지폐를 사다니 코인 사기도 이럴까? 짐은 안 되겠네라고 스스로에게 빈정댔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뻘짓을 안 하면 목숨이 부지가 안 되는지 하루에 한 건이다. 성향이 과거 집착형이라 지금까지 뻘짓 순위를 다시 한번 매겨보니 멍청한 집 비싼 초콜릿 내 뜻 전달 못해 많이 산 집, 더 멍청한 집, 쇼도 안 한 아이스크림 백 리라 주고 먹은 집, 제일 멍청한 집 기념지폐 남따라 아무것도 모르고 산 집. 이렇게 정리하고 있을 때 이슬람 기도 소리가 적시에 들려왔고 수행하듯이 마음속 울화를 삭혔는데 이젠 뻘짓도 습관이 됐는지 처음보다 빨리 잊을 수가 있었다. 그 순간 아이스크림이 쇼를 보여주겠다는 소리가 어릴 적 아이스크림 사려란 외침으로 들려왔다. 게다가 개 짖는 소리까지 들렸다. 마음이 가만히 있으면 마음이 아니라더니 환장하겠다. 사실 지금껏 뻘짓으로 발생한 순손실은 오만 원이 채 안 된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실수로 발생한 열받음이 문제인데 완벽하지 못한 완벽주의들이 겪는 고질적 현상이다. 내려오는 길에선 노인 한 분이 아이스크림을 두 입도 채 못 드시고 쓰레기통에 버리는 모습을 내가 보았다. 안타까움으로 국기에 대한 경례 자세를 취했더니 자신도 나와 똑같이 하며 말 한마디 없이 표정으로 자기의 속상함을 난 이해의 마음을 말보다 더 절실하게 나눴다. 팔자 좋게 놀러다니는 놈이지만 누가 오만 원만 기부해줘라. 내가 배로 밥 살게. 표값 못할 줄 알면서 표는 표대로 샀으니 뽕이라도 뽑자는 심사로 아주 샅샅이 훑었다. 모든 돈이 들어야 효과가 좋다더니 천천히 사방으로 못 보고 남겨두고 갈 곳들을 전체 조망으로라도 채워 가질 수 있어서 나름 좋았다. 예전 아버지께서 모르면 돈을 많이 쓰면 된다. 아주 멋지게 들렸다. 그리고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은 돈은 무조건 하고 안 써야 한다. 둘 다 맞는데 내 머리론 힘들었다. 남들보다 두 배는 길게 관람을 하고 버스를 타러 오던 중 바깥에 있는 슈퍼 냉장고에서 가격까지 확인하고 들고 들어갔고 미소도 덤으로 장착해 들어갔는데 팔 점 팔 리라 하는 걸 십오 리라로 팔았다. 그래도 한국 가격과 별 차이가 없어 군소리 없이 나왔다. 미소라도 남기질 말걸. 웃는다고 묘수는 아닌 듯하다. 시가로 책정되는 외진 관광지보다 정가로 정정당당한 대도시로 나가고 싶다. 내일이면 간다. 버스로 돌아왔고 다시 집으로 가는 길에 한국 식당도 보였지만 동포에게 시가로 뭘 먹기가 싫어 그냥 지나쳤다. 물집이 심하진 않아도 네 시간 정도 돌아다니니 무리가 왔고 전망대에서 다 훑은 기분이 들어 아주 이른 시간이지만 천천히 차곡차곡 눈에 쌓으면서 돌아왔다. 집에 온 시간은 두 시가 넘지 않았다. 기암괴석으로 형성된 지형은 색다름이 있어도 지질학자가 아닌 이상 마냥 아주 오래 즐기기엔 무리가 있다. 카파도키아는 red, green, blue로 나뉘어 관광을 하는데 난 레드의 한 부분을 봤고 그린과 블루는 살짝 경계선을 봤다. 여행사에서 진행하는 일박 이일 코스가 맞을 수도 있겠다. 그런데 새벽 다섯 시부터 시작하는 일박 이일이어야 뜨는 풍선 구경, 풍선 타고 보는 구경이 가능하다. 난 삼박 사일을 시작부터 새벽이었는데 끝도 새벽이었다. 풍선 뜨는 걸 네 번 볼 수 있는 건데 내일은 진짜 비가 올 듯하다. 먹구름이 온통 가득하다. 외진 곳에선 자생 능력이 부족하여 영향력 있는 이에게 휘둘리게 된다. 아버지 말대로 돈을 쓰면 되는데 무조건 하고 안 쓰기도 해야 돼서 살기 좋아도 대도시를 향하는 젊은이처럼 떠나고 싶다. 놀러와서 계속 금전 이야기를 하는 게 쪽팔리지만 단기 여행과 달리 장기 여행은 생활과 같아서 어쩔 수 없다. 마침내 이 글을 마치면서 여행이란 개개인이 각자의 에피소드와 그것들을 통해 얻는 교훈을 담아내는 이런 경험을 통해 우리는 세상을 보는 시각을 넓히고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행이란 그 자체로 가치 있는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여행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